봉방동행정복지센터에서 알려드립니다. 열이 있거나 기침, 인후통, 호흡곤란 등 증상이 있는 분은 신속하게 충주시보건소 콜센터와 상담 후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
멀리 두래? 그냥 있어?
봉방동행정복지센터에서 알려드립니다. 열이 있거나 기침, 인후통, 호흡곤란 등 증상이 있는 분은 신속하게 충주시보건소 콜센터와 상담 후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주변에 증상이 있는 분이 계시면 반드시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권유 바랍니다.